주제는 제가 소주제로 삶의 중간 점검을 위한 자서전 쓰기. 그래서 부제로 살아갈 나를 위해 살아온 나를 쓴다. 나는 과거의 삶을 통해서 현재 나는 무엇을 말하고 싶을까? 이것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의사나 다른 쪽으로 이제 공부를 해야지 했는데 이제.
세 군데 병원에서 지어준 약을 꼬박꼬박 드세요. 그 약을 보니까 성분이 똑같은 게 두 가지가 중복이 되어 있어요. 이 친구는 그때의 그 기억이 너무너무 자존심이 상했대요. 그래서 이 친구는요, 항상 음악을 들었어요. 두 번째 한 말. 우리 엄마는 기쁘고 슬프고 즐거운 게 없었나 봐요. 항상 아프고 너희 아버지 때문에 힘들고. 엄마, 엄마는 내 귀에 평생 나 오십오 년 동안 어떤 말만 들려준 줄 아세요? 엄마 돌아가시면 생각날 말은 입맛 없고 어지럽고 너희 아버지 때문에 힘들었다 외에는 생각나는 게 없어요.
치료할 수 있어요. <laughs> 그것처럼 저도 이제 블러드 패치를 너무 많이 해서 안에서 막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할 수가 없대요. 그리고 이제 시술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를 만지게 하고 바람이 나를 만지게 하고 그렇게 운동하세요. 팔 없는 사람 팔 좀 대줘요. 다리 없는 사람 다리 좀 대줘요. 그 사람은 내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봉사활동 해주세요. 소원은 숨쉬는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살 예방이에요.